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할렐루야! 우리 공주꿈의교회 학생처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한 주 지나긴 했지만 우리 고3 친구들은 수능 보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또 면접, 수시 면접 기다리고 있는데요. 남은 기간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중등부 친구들도 기말고사 잘 마쳤죠? 그동안 시험 보느라고 정말 애썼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는요, 이긴 자로 한 달 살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한 달 동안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목사님들의 설교 말씀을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꿈의 교회 공동체는요, 이긴 자로 한 달 살기 하는 동안 히브리서 11장을 계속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대표적인 믿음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본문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믿음은 무엇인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세를 아시나요? 모세는요, 우리가 보는 성경 있잖아요. 성경의 맨 첫 부분, 구약 성경 5권을 쓴 사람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이라고도 하는데요. 창조의 역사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의 순서대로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을 하나님께 직접 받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출해낸 엄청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태어날 시기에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애굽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애굽의 지시에 따라 고된 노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여자들이 너무 아기를 잘 낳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애굽 사람들이 1년에 1000명을 낳는다고 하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10,000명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랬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만큼 아기를 잘 낳아서 이스라엘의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 바로가 봤을 때 자기 나라 사람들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자 불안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노예의 숫자가 더 많아지게 되니까요, 저들이 힘을 합쳐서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애굽 바로왕은 이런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어떤 조치를 취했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산할 때 잘 지켜보고 있다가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잔인하죠? 정말 잔인한 행동을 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내 아이만 죽이라고 한 이유는요, 전쟁을 하게 되면 남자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 그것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 어머니가 아이를 낳았는데 남자아이인 거예요. 그 어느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죽이고 싶겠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몰래 3개월 동안 아이를 키우게 됩니다. 그렇게 아이를 키우던 중 더 이상 숨기고 있을 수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그 아이를 물가로 띄워보냅니다. 이제 더 이상은 내 힘으로 할 수가 없다. 이제 이 아이의 인생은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다라고 눈물을 머금고 아이를 물가에 떠내 보냅니다. 그런데 그 물에 떠내려간 아이는요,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바로 애굽 바로의 딸, 공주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보고 너무 이뻐하면서 양자로 키우게 됩니다. 그렇게 모세는 죽을 뻔한 신세에서 살아났을 뿐만 아니라 노예 출신의 왕실에서 자라게 되는 엄청난 행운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애굽 왕실에서 왕자처럼 성장했는데 어떻게 자랐을 것 같으세요? 맞아요. 잘 먹고 잘 배우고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왕궁에서 자랐으니까요. 그런데 모세가 차츰 성장하면서 마음 한켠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저들 노예 출신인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이 왕실에서 혼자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왕궁에서 바로 공주 밑에서 자라서 부족함 없이 잘 배우고 먹고 왕자 취급을 받으면서 살았던 모세는 나 혼자 이렇게 풍족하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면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내 민족에게 돌아가서 함께 생활하는 게 맞는 것일까? 또 한편으로는 남은 인생 먹고 살기 풍족한데 굳이 내가 노예 생활을 할 필요가 있을까? 지금 시대로 보면요, 모세는 금수저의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민했던 모세는 과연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모세는 다시 자기 민족으로 돌아가서요, 이스라엘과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부터 보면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은 것을 잠깐의 죄악을 누리는 것보다 좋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살펴보면요, 왜 애굽에서 사는 것이 죄악된 생활이었을까요? 꼭 가난하게 사는 것만 죄악된 삶을 살지 않는 것일까요? 풍요롭게 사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잖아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모세가 죄악된 삶이라고 표현한 첫 번째 이유는요, 모세가 있었던 애굽 땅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곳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를 하는 곳에서 아무리 부유하고 먹을 것이 풍족해도 하나님 없는 곳에 사는 것은 죄 안에서 사는 것이라 다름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죄악된 삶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인간은 가난할 때보다 먹을 것이 많고 풍요로워지면 자신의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횟수가 줄어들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에 노출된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간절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가난했던 삶에서 풍요롭고 잘 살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해서 더 큰 축복을 누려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 반대인 경우가 더 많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서구의 교회들, 유럽의 교회들, 그리고 선진국의 교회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과거의 교회와 지금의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살펴보면 풍요롭고 잘 살 때보다는 가난하고 삶이 어려울 때 더 주님을 간절하게 찾았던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논리가 모두 맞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역사적으로 살펴볼 때 그런 경향이 나타나는 것은 부인할 수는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풍요롭고 넉넉한 상황 속에서 충분히 남은 삶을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없는 곳, 그리고 세속적이고 물질의 풍요로움으로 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 곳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는 노예 생활을 선택하게 됩니다. 분명 쉽지만은 않았을 선택이었는데 모세는 믿음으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과연 모세처럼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고 있을까? 아무리 나에게 큰 복을 준다고 하더라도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없다면 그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는 무엇보다도 신앙이 우선으로 하고 있나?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고 있나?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 제일이지, 신앙생활이 가장 우선이지 라면서 생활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두 번째, 저는 아직 그런 단계까지는 아니에요. 하나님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먼저 선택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 있고 성적이 될 수 있고 대학이 될 수 있고 좋은 직장이 될 수 있고 나의 명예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죠? 하나님보다는 세상적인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더 우선으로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하나님도 관심 없고요. 원하는 것도 딱히 없어요. 그냥 사는 대로 살고 있어요. 둘 다 관심 없는 친구. 일단 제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생각으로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고 있나? 여러분들도 한번 마음속을 잘 들여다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요, 머리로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제일이지, 신앙이 우선이지라는 사실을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 앞에 타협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머리로는 1번이지만 삶은 2번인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그럴 때가 종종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성경은요, 1번의 삶을 살았던 모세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언급하면서 우리도 모세의 신앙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던 모세. 신앙생활이 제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던 모세. 하나님과 세상 속에서 마음의 갈등을 했지만 결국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하나님을 선택했던 모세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역사에 길이 남는 훌륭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머리로는 분명히 무엇인지 정답인지를 아는데 행동이 따라가지 못할 때가 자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는 머리에서 마음의 거리다. 이 30cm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짧은 거리가 가장 먼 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는 지식이 삶이 되게 해주세요. 모세처럼 실천에 옮길 수 있게 해주세요. 머리의 생각과 마음이 일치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게 되면요, 다른 것들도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먼저 잘되면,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돼 있으면, 즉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범사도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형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모세처럼 하나님 제일주의를 선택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면 나머지 세상 것도 뒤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모세가 그냥 애굽에 머물렀다면 어땠을까요? 공주의 아들로 금수저의 호화로운 삶으로 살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모세는 역사 속의 한 사람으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선택했던 모세, 신앙을 제일로 선택했던 모세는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훌륭한 믿음의 조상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내가 원하는 삶 가운데 갈등하고 고민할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처럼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으로 둔다면, 신앙생활로 둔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나라 주 뜻 이루어지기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